아, 오랜만에 휴가다. 휴가니까 놀아야지. 아, 잠만, 나 에어컨이랑 TV 안 끈 거 같은데. 냉장고 문도 안 닫았다. 친구들한테 집에 가서 꺼달라 할까?
3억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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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억만.
아, 어떡하지? 그냥 지금 가서 끄고 올까? 안돼, 알바도 힘들게 뺐단 말이야. 아나 TV, 에어컨, 냉장고 없지.
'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.